따라가지 마세요. 그대로 계세요. 자, 그대로 계십시오. 자, 그대로 계십시오. 자, 여러분들 죄송한데 질서 안 지켜주시면은 제가 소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그렇게 그렇게 기다리셨습니다. 맞죠? 미스터 트롯 투 그리고 나 혼자 산다에서 또 멋진 모습을 보여주신 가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돌발 상황이 발생하면 음악이 바로 끊긴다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즐겁게 즐기시면 좋은데 안전사고가 절대 일어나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아우 잘생겼다. 아우 잘생겼다. 네. 자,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트로트 가수 박지현님을 소개합니다.
나 혼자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비 생각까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몫을 짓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더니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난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애비 생각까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몫을 짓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더니만 소 뒤에 병을 끼냐 못난 놈.
속이에 켜기냐 못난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또 이렇게 안동에서 제육십사 회 안동시민체육대축전에서 이렇게 여러분 만나게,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 기쁘고, 네, 또 낮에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군요. 네. 여러분 즐거우시죠? 네, 아, 좋습니다. 오늘 아주 기운이 장난 아닙니다, 분위기가. <laughs> 네, 재밌게 놀고 계셨어요? 네, 아, 제가 왔으니까 또 여러분 신나게 해드리기 위해서 노래 열심히 부르고 가겠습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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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노래는 우리 댄서분들 준비하고 또 신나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의 신곡 녹아버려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알면서 모른 척하나 듣고도 모른 척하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이렇게 애만 하는데 요동치는 내 심장을 어떡하라고 파도치는 내 마음을 어떡하라고 다른 걸 바라지도 않을 테니까 한 번만 웃어주세요. 녹아요 녹아버려요. 어떻게 이럴 수 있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내 마음 녹아버려요. 요동치는 내 심장을 어떡하라고, 파도치는 내 마음을 어떡하라고, 다른 건 바라지도 않을 테니까 한 번만 웃어주세요. 녹아요, 녹아버려요. 어떻게 이럴 수 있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내 마음 녹아버려요. 내 마음 녹아버려요. 세상에, 세상에. 분위기가 이렇게 좋을 줄 몰랐네요, 진짜. 혹시 이 안동 시민, 시민체육대축전에서 혹시 누가 술을 팔았습니까? <laughs> 다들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이셔가지고 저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지금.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요즘에 티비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고, 이렇게 여러분 가까이서 만, 어, 아, 네. 가까이서, 네, 마이크가.
저기 죄송한데 보니까 우리 마이크도 놀랬나 봐요. 너무 잘생겨가지고. 맞죠?
아유. 네. 여러분 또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안동에 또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아, 분위기 굉장히 좋군요, 진짜. 네, 너무 좋았어요. 좋아요. 반갑죠, 여러분? 네, 아, 반가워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노래 얼른 해버려야 되겠어요? <laughs> 다음 노래 여기서 하라고요?
아니 근데 잠깐만, 물 한 잔 드시고 하세요. 물 한 잔. 물 한 잔 드시고 하세요. <laughs> 네.
네. 아, 잘생겼어요? 아, 잘생긴 편이죠. 네. <laughs> 잘생긴 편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다들 웃고 계시네, 진짜. 미치겠네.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 이 다음 노래는 좀 이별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제가 아, 감정을 조금 잡아볼게요. 자, 다음 노래 트로트입니다. 항구의 이별 들려드리겠습니다. 전생에 무슨 인연 맺었었길래 이렇게 내 마음을 아프게만 하나요? 일렁이는 파도 위에 안녕이라 띄워봅니다. 어느 하늘 어느 바다 위에서 그 누구와 사랑을 해도 잊지 말아요, 잊지 마세요. 뜨거웠던 우리의 사랑. 기적소리야, 기적소리야, 멈추어라 항구의 이별. 어디서 이 사랑은 어긋났길래 떠나는 당신 모습 나를 울게 하나요? 잊자 잊자 다짐해도 벌써부터 그립습니다.
어느 하늘 어느 바다 위에서 그 누구와 사랑을 해도 잊지 말아요, 잊지 마세요. 뜨거웠던 우리의 사랑 기적소리야, 기적소리야, 멈추어라 항구의 이별. 기적소리야, 기적소리야, 멈추어라 항구의 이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해요. 네. 진짜 감사해요. 아, 여러분 다들 진짜 웃고 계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제가 여러분들 오늘 즐겁게 해드리러 왔는데 제가 더 기운을 받아가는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안동에서 무슨 일 있으면은 제가 아주 기쁜 마음으로 예, 불러주시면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우리 아가들도 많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도 많고, 아, 감사해요. 아니 진짜 와, 이 체육, 안동 체육 대축전은 이, 다들, 다들 분위기가 아, 제가 지금 기가 빨리게 생겼어요, 지금. <laughs> 너무 에너지가 넘치셔가지고 아, 진짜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또 출전하시는 그 선수분들도 계신가요? 다 운동 체육대회 다 하셨어요? 진짜요? 다, 다 좋은 결과 있으셨어요? 안 다치셨죠? 네, 항상 다치시면 안 됩니다. 네, 다치시지, 다치지 말고, 네, 감기, 감기 걸리지 마시고, 네, 항상, 항상 힘내십시오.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요즘에 힘든 일 없으세요? 제 무대가 가까우니까 제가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힘든 일 없어요? 왜요? 뭐가 힘들어요? 뭐가 그렇게 힘들어요? 뭐 해야 되니까? 아, 삼, 산불 났었어가지고, 아, 아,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또 뭐, 식혜? 감사합니다. 네, 식혜 한잔 하라고요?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저 식혜 좋아하는 거 또 어떻게 아시고. 아, 카메라로 큰, 큰 화면으로 나가고 있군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식혜. 네, 식혜 감사해요. 네? 금논면? 임동면. 네, 임동면 화이팅! 임동면 화이팅! <laughs> 자, 다음 노래는 어, 여러분 좀 힘든 일 다들 있으시겠죠? 네, 저마다 다 사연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좀 힘내시라고, 예, 그리고 또 이 체육대회 할 때 또 힘내시라고 제 노래 우리는된다니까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는 된다니까. 내가 뭘 했어. 우리는 할 수 있다. 내가 뭘 했어. 누가 못한다 했어. 누가 안 된다 했어. 내가 원했어. 우린 된다니까. 처음 우리가 만난 날 마치 예감이 들었지. 처음 본 순간부터 난 알 수 있었어. 우리가 함께 할 거란 걸.
쉽진 않았었어. 눈물도 흘렸어. 그래도 포기는 안 했어. 우리는 된다니까. 내가 뭘 했어. 우리는 할 수 있다. 내가 뭘 했어. 누가 못한다 했어. 누가 안 된다 했어. 내가 뭘 했어. 우린 된다니까. 네 마음 나도 알겠어. 우리 최고의 만남. 처음 본 순간부터 난 알 수 있었어. 우리가 함께 할 거란 걸. 쉽진 않았었어. 눈물도 흘렸어. 그래도 포기는 안 했어. 우리는 된다니까. 내가 뭘 했어. 우리는 할 수 있다. 내가 뭘 했어. 누가 못한다 했어. 누가 안 된다 했어. 내가 뭘 했어. 우린 된다니까. 내가 뭘 했어. 우린 된다니까. 괜찮으셨어요? 어때요? 힘 좀 나세요? 다 될 것 같죠? 네, 다 됩니다. 네. 여러분 힘든 일 있으시면 네, 항상 힘내시고 여러분 정말 행, 행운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오늘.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 곡. 저도 너무 아쉬운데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이만 저는 <laughs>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가면 뭐 하실 거예요, 여러분? 진짜 궁금해지네. 저 이런 말 한 번도 안 하는데. 네? 오늘 다 뭐 하실 거예요? 아, 손수건. 아, 감사해요. 인정이 넘치네요, 아주. 진짜. 어, 근데 향수 뭐 쓰세요, 이거? 향수가 굉장히 아, 좋은 거 쓰시네. 완전 서울 냄새 나는데요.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가져요, 진짜? 나중에 딴 말 하기 없어요, 그러면 진짜. 네? 나중에 다시 갖고 오라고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 곡 진짜 여러분이 다 아실만한 노래, 신나는 노래 제가 불러드리고 갈 텐데 여러분 신나게 놀 준비 되셨죠? 준비되셨죠? 네, 준비가 아주 잘 되신 것 같아요. <laughs> 자, 마지막 노래 안동의 둥지 한번 들고 갈까요? 좋습니다. 남민 선배님의 둥지 보여드립니다. 네, 박수! 신나게 노세요! 넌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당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아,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예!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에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다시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가 있어. 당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아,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럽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와. 예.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와우.
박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훈남 박지현님과 함께했습니다. 아유.